에스겔, 하늘이 열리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그는 선지자로 부름받았다. 말씀을 삼키다. 에스겔은 두루마리를 먹었다. 말씀은 달았고 사명은 무거웠다. 성전이 더럽혀지다. 백성은 성전에서 우상을 섬겼다. 하나님의 분노가 임했다. 영광이 떠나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났다. 백성은 그것을 알지 못했다. 심판이 시작되다. 예루살렘은 불타고 무너졌다. 하나님의 경고는 현실이 되었다. 진실을 외치다. 거짓은 평화를 말했고 에스겔은 진리를 외쳤다. 뼈가 살아나다. 하나님은 마른 뼈를 살리셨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었다. 새 마음을 주다. 하나님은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셨다. 회복이 시작되었다. 생명의 강이 흐르다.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왔다. 모든 것이 살아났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새 예루살렘에 거하시며 그 성의 이름은 여호와 삼마라 불렸다. 여호와께서 거기 계시다. 이것이 회복의 완성이다.